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익산기윤실의 이용호 사무처장입니다. 2020년 사업보고와 2021년 사업계획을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2020년 사업보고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익산기윤실은 성숙한 그리스도인, 지역교회 네트워크 플랫폼, 함께하는 지역사회를 꿈꾸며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대일 제자훈련은 풍성한 삶의 초대, 풍성한 삶의 첫걸음, 풍성한 삶의 기초를 통해서 1대1로 제자훈련을 진행하고 그 후에 수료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다시 훈련하는 재생산을 해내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1대1 제자훈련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제자훈련 희망자에 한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020년들의 참여 인원은 수료자 4명, 그리고 수료하고 나서 이끌 수 있는 이끄미들이 4명, 현재 따름이가 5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21년도에는 수료자를 10명까지 늘릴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익산기윤실 바이블 스터디입니다. 성경을 제대로 알고 성경 세계관을 형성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을 만들기 위해서 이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평일반과 주말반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일반은 매주 화요일 7시, 주말반은 매주 토요일 오후 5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센터에서 진행하다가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줌을 통한 온라인으로 소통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익산기윤실 바이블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등록비가 있습니다. 총 성경 66권의 개관을 듣고 저희가 성경을 함께 읽으면서 나눔과 적용점을 함께 질문을 통해 찾아가는데 지금 현재 참여 인원은 총 17명으로 1기 12명, 2기 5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역교회 네트워크 플랫폼입니다. 지역교회 강사 지원 서비스는 지역교회에 있는 청년부 내에 익산기윤실 내의 인프라를 통해서 청년들에게 필요한 강의를 제공하고 성경적 세계관을 가진 청년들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지역교회 강사를 파송하고 그곳에서 강의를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매월 단위로 단위를 신청하고 있지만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멈춰있는 상태인데 회원님들의 많은 신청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목회자 독서 동아리 샌드백입니다. 이것은 최현준 실행위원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교회에 있는 목회자들이 책을 읽고 토론해가면서 월 1회 만남을 하는 것으로 하고 있고 장소는 하늘동산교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재정인이 5명이지만 이 인원을 점차 늘려나갈 계획이고 이것을 통해서 지역교회에 함께 책을 읽고 목회를 위해 같이 공부하고 또 고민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하는 지역사회 사업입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19 극복 우리 함께해요인데 2020년 3월 달에 대구 경북 지역에 도움을 주기로 저희가 전국 기윤실에 요청을 했고, 그것의 응답으로 인해서 전국 기윤실과 함께 지역에 있는 복지센터와 의료진 그리고 청소년 쉼터 등 긴급히 필요한 것 저희가 물품을 지원하기 위해서 후원금으로 함께 했고, 뿐 아니라 익산에 있는 취약계층 청소년들에게 긴급 돌봄 물품들을 전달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두 번째는 익산시 청년희망 네트워크입니다. 청년희망 네트워크는 익산시에 직접 운영하는 청년 단체이고, 그곳에서 익산시의 청년에 대한 계획과 정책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맞게 움직일 수 있도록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세 번째는 법무부 보호관찰위원 익산지구 협의회입니다. 법무부에서 운영하는 보호관찰위원에 가입해서 보호관찰 청소년들을 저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떻게 멘토링을 해주고 지역사회에 건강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을까 해서 김용근 상임이사님, 그리고 최현준 실행위원장님, 그리고 사무처장인 저, 그리고 실행위원 4분과 함께 지금 총 7명이서 익산지구 협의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익산시 사회보장 실무협의체인데, 익산시에서 운영하는 사회보장 실무협의체에 저희는 청년 분과에 지원을 해서 익산시와 함께 사회복지의 사각지대를 없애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 마지막 사업인데요. 사랑의 연탄 배달 따뜻한 온기 더하기입니다. 조손가정이나 한부모 가정, 그리고 독거 어르신 가정에 지역사회에 있는 시민 네트워크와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함께 연계해서 연탄 봉사를 실천함으로써 지역사회 소외된 계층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따뜻한 온기를 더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도 익산시에 있는 세 가정을 선택을 해서 한 가정에 300장씩 총 900장의 연탄을 전달했습니다. 2021년 사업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작년과 똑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고, 지역교회 네트워크 플랫폼에서는 익산기윤실 청년 캠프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2년 전에 저희가 배덕만 교수님을 초청해서 청년 캠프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올해에는 다른 강사님들을 모셔서 어떻게 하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자 합니다. 2021년도에는 줌을 통해서라도 익산청년 아카데미를 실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좋은 강사님들을 모셔다가 성경적 세계관과 청년들이 꼭 필요한 그러한 주제들을 다루어서 청년들에게 모델링과 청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떤 걸 필요한지를 좀 공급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지역사회에서 특히 이번에 새로 추가된 것들이 한 두세 가지가 있는데요. 폐지 줍는 어르신 홍보 서비스 브릿지입니다. 다른 지자체에서도 하고 있는 사업이긴 하지만 익산에서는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는데, 우리 폐지 줍는 어르신 그 리어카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그 리어카에 홍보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지역사회에 있는 소상공인들과 기관들을 찾아가서 이것들을 지원해주는 서비스를 하고자 합니다. 처음부터 많은 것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저희들이 매년 지속사업으로 점점 점점 늘려가면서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랜선 플리마켓과 친환경 캠페인이 거의 같이 가는데, 우리가 친환경 캠페인을 통해서 매월 포스터라든지 이런 웹진을 통하여서 친환경 캠페인을 할 수 있도록 독려할 계획이고, 랜선 플리마켓을 통해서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프로그램과 친환경 제품들을 소개하고 페이스북 라이브나 유튜브나 네이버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홍보하고 직접 배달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한번 진행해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이 익산 땅에 널리 퍼질 수 있도록, 그리고 청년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는 기독교 NGO 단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